할렐루야. 2025년 5월 23일 질그릇속 보배 교회 금요 열방 기도회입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나라는 방글라데시입니다. 방글라데시는 남부 아시아의 인도 북동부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수도는 다카이며 언어는 벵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인구는 대략 1억 7천만 명으로 세계 인구 순위 8위에 위치하는 인구가 많은 국가입니다. 종교로는 이슬람이 83%로 국교이며 힌두교가 16%, 그 외의 종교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대표적인 열대계절 기풍기후 지역으로서 강수의 계절차가 크고 온도와 습도가 높습니다. 방글라데시는 예로부터 문명이 발달했으며 고대에는 드라비다어족이 이 지역에 살며 문명을 세웠습니다. 기원전 4세기에는 당시 인도의 마우리아 왕조의 속령으로 존재하다가 8세기 중엽에는 팔라 제국이 세워지고 불교가 왕실의 힘을 얻어 번창했습니다. 13세기에는 이슬람이 들어오기 시작하며 급속도로 이슬람화되기 시작합니다. 15세기에 들어서는 포르투갈 상인과 기독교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오며 처음으로 유럽인과 접촉하게 됩니다. 포르투갈에 이어 네덜란드, 프랑스가 잇따라 나타나고 영국은 점차적으로 상업적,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합니다. 당시 인도의 제국이라고 불리는 무굴 제국이 쇠퇴하며 18세기 말에는 영국의 식민지가 됩니다. 1857년 세포이 항쟁 이후 인도 독립운동과 함께 방글라데시 역시 독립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후 인도에서 분리된 당시 동파키스탄으로 독립국가 운동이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동파키스탄, 서파키스탄으로 있었는데 제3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 인도의 승리로 끝난 후 1971년 동파키스탄이었던 방글라데시는 인도의 도움으로 완전한 독립을 얻습니다. 1972년 헌법에 의해 방글라데시는 의회 민주주의 국가가 되었으나 30년 동안 정치적 혼란과 쿠데타, 암살 등의 혼란을 겪습니다. 현재는 그나마 안정화 상태이지만 지속적인 무슬림들의 테러에 노출되어 국가적 위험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를 위해 기도합니다. 첫째, 소수로 믿는 교회 공동체가 더욱 믿음 안에서 강건하여지며 복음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둘째, 독립유공자들의 후손에게 공직 30%를 할당하는 정책이 폐지되었으나 고등법원에서 이 폐지를 무효화시키자 전국적인 반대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작년 6월에서 7월 사이 200명가량이 사망하고 1만 1000명이 체포되며 임시정부가 들어서는 등 혼란스러운 방글라데시가 성숙한 민주국가로 회복되며 세워질 수 있도록. 셋째, 2017년 미얀마 군부 정권의 탄압으로 소수민족 로힝야 난민 18만 명이 방글라데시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방글라데시는 미얀마 군부 정권의 로힝야 난민을 송환하기로 했습니다. 난민들은 박해를 두려워하여 미얀마로 돌아가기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내 로힝야 난민들이 불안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난민 자격을 얻어 살아갈 수 있도록. 넷째, 방글라데시는 비교적 일찍 기독교가 전파된 나라입니다. 하지만 정치적, 문화적인 이유와 역사적 상처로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고 방글라데시 내 기독교인 비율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방글라데시 안에서 복음의 불길을 타올라 그 땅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도록.